안녕하세요. 91년생 계약직 생존일지입니다. 화면 속 오른쪽 남자 꽤 멀끔해 보이죠? 1년간 소개팅에서 10번 이상 까이면서 발전된 모습입니다. 미용실에서 18,000원 주고 머리하고 옷 좀 바꿔 입었다고 사람이 이렇게 달라지더라고요. 믿기지 않겠지만 왼쪽은 24년 12월, 오른쪽은 25년 1월, 불과 한 달 차이의 저입니다. 오늘은 저의 연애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겉모습은 30대 훈남 흉내를 내고 있지만 속은 여전히 15살 중학생 시절에 멈춰있는 저의 나약하고 찌질한 모습을 고백하려 합니다. 제 연애세포는 2005년 첫눈이 오던 11월 19일 시작해서 2006년 고1 10월에 멈췄습니다. 시작했을 때는 첫눈이 날 사랑한다고 했어 라고 하면서 굉장히 좋은 시간들을 보냈지만 마지막이었던 첫 이별의 충격은 너무나도 컸습니다. 심장이 정말 너무 아팠고 며칠을 울었는지 모릅니다. 그 충격으로 고2, 고3이라는 중요한 시기에 저는 학교를 나가지 않았습니다. 무단결석과 지각이 일상이 되었고 제 연애는 그때부터 삐걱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생긴 방어기제였을까요? 사랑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아프다. 내 인생의 다음 연애는 없다. 오직 결혼할 여자는 딱 한 명만 만난다. 그 극단적인 다짐이 저를 15년의 고독으로 몰아넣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34살이 되자 저의 연애에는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급한 마음에 결정사에 가입했고 350만 원을 썼습니다. 결과는 어땠냐고요? 처참했습니다. 아니, 당연했죠. 연애도 근육인데 15년 동안 안 썼으니까 다 퇴화해버렸던 겁니다. 여자들이 싫어한다는 것은 다 했어요. 급발진 고백, 눈치 없는 장문 카톡, 계산적인 더치페이. 저는 겉만 늙었지 연애 지능은 유치원생 수준이었습니다. 돈만 낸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었던 겁니다. 게다가 이 모습을 보세요. 관리 안 된 머리, 투턱, 목주름, 살이 쪄서 통통한 얼굴, 2019년부터 변하지 않은 스타일, 선명한 면도 자국. 이것도 나름 꾸민다고 꾸며본 건데 이런 스타일이었습니다. 아저씨 스타일. 아니, 누가 이런 남자하고 미래를 생각하겠어요. 아, 나 같아도 안 하겠어요. 자기 관리도 안 되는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유튜브를 보면 깔끔한 남자를 좋아한다 라고들 하는데 그 깔끔한 남자라는 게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었습니다. 저의 지식선에서는 한참 윗레벨의 내용들이었거든요. 그러면서도 계속해서 공부하고 공부한 내용을 가지고 또 도전하고 또 공부하고 또 도전하고 반복하면서 1년이 지난 12월이 돼서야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머리 스타일을 한번 바꿔보자. 하지만 머리를 만질 줄도 몰랐던 제가 어떻게 바꾸겠습니까? 한계가 명확했습니다. 계속 고민해보니 미용사가 떠오르는 겁니다. 아!
미용실에 가면 드라이라는 메뉴가 있던데 그게 머리 만져주는 거 아니었나? 그걸 한번 받아보자. 그래서 18,000원을 주고 머리를 바꿔봤습니다. 그날 스타일은 바뀔 수 있는 것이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너무 신기해서 1년에 한 번 찍을까 말까 하는 셀카를 찍었습니다. 그것이 2024년 12월 28일. 완전 신세계더라고요. 이 머리를 보세요. 그 이후에 옷도 스타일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친구의 도움을 받아 새로운 옷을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1월 사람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친구가 제가 어깨가 좀 넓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어깨가 드러나는 옷을 입어야 한다고 해서 산 옷입니다. 그리고 깔끔하게 입기만 해도 된다고 해서 깔끔한 옷으로 사본 것입니다. 정리되지 않던 머리 스타일도 정리가 되고 눈썹도 정리하면서 저의 장점들을 살렸습니다. 아니, 그랬더니 기적처럼 여자들의 반응이 달라지더라고요. 저는 지금까지 여자들은 남자가 먼저 말을 걸어야만 대화가 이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여자가 먼저 와서 인사하고 말 걸고 대화를 이어가려고 하는 겁니다. 완전 신세계였다니까요. 지금까지 하지 않았던 시도를 해보니까 지금까지는 생각하지 못했던 결과물들이 따라왔어요. 그때 또 깨달았습니다. 아, 외모는 예선전이구나. 예선전을 통과해야 본선을 보여줄 기회가 생기는 거겠구나. 저는 그것도 모르고 15년 동안 예선 탈락만 하면서 심판 탓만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제 저는 하드웨어 업그레이드를 마쳤습니다. 찐따 중에서도 개찐따였던 모습을 버리고 제법 봐줄만한 30대 오빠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겉모습은 바뀌었는데 제 안의 소프트웨어는 여전히 15살의 겁쟁이 그대로였습니다. 사실 지금 제 마음에 들어온 분이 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혼자 망상하고 포기했을 텐데 이번엔 정말 놓치고 싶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좋아했던 여자분들은 이미 다 결혼을 했거든요. 이제는 진짜 놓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가가고 싶었습니다. 머리도 했고 옷도 잘 입었으니까 자신감이 생겼으니 잘할 수 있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막상 그분 앞에만 서면 저는 다시 고장난 로봇이 됩니다. 말 한마디 건네는 게 세상에서 제일 어렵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이 한마디가 목구멍에서 턱 막힙니다. 제가 이분을 2년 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연락처요? 아직도 못 물어봤습니다. 그녀를 만나는 날에는 하루 종일 머릿속에서 수백 번 시뮬레이션을 돌립니다. 그렇게 만나면 제 속에 저는 저에게 말을 합니다. 야! 가서 말을 걸어! 15살인 저는 다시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 말을 어떻게 걸어? 아, 내 마음 다 들키잖아. 아, 어떻게 말을 걸어? 그러면 또 다시 저는 <laughs> 저에게 말을 합니다. 아이, 찐따 새끼 가만히 서 있지 말고 가서 인사를 하라고. 그게 왜 마음에 들키는 거냐고. 아, 좀 가라고. 번호를 물어보라고. 아, 번호? 아, 인사도 못하는데 번호는 어떻게 물어봐. 아, 거절당하면 어떡해. 아, 이 새끼 진짜 개찐따네. 아, 거절당하면 거절당하는 거지. 아, 너 15년 동안 이렇게 겁먹고 놓친 여자들 다 결혼했어. 이번에도 놓칠 거야?
하지만 몸이 안 움직입니다. 옛날과 똑같이 행동하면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는 걸 뼈저리게 아는데도 거절당할까봐 또 상처받을까봐 35살 먹고도 이러고 있는 제가 저도 너무 한심합니다. 저는 지금 알을 깨고 나오려고 발버둥 치는 중입니다. 15년 동안 닫아두었던 마음의 문을 열기가 이렇게도 힘드네요. 이 영상을 보시는 인생 선배님들, 연애 고수님들, 여러분도 저처럼 이랬던 시절이 있으셨나요? 그 떨림과 두려움을 어떻게 이겨내셨나요? 댓글로 공유 좀 해주세요. 저는 내일도 그분 주변에 서성일지도 모릅니다. 또 한마디 말 못하고 돌아와서 이불을 찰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도망치지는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라는 늦된 떡잎이 비바람을 맞으면서도 결국엔 꽃을 피울 수 있을지 저의 이 찌질하지만 솔직한 성장통을 지켜봐 주시고 좋아요로 작은 응원 하나만 보태주세요. 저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빚 갚고 돈을 저축하는 것과 연애를 성공하고 결혼까지 가는 것입니다. 이 채널은 주로 이 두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나아갈 것 같습니다. 빚과 연애 모두 용기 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생존기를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